안녕하세요. 피부과 의사 김미경입니다. 올해 제 나이가 칠십이 세랍니다. 아직도 매일 병원에서 환자를 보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제 나이를 들으시고 깜짝 놀라세요. 선생님, 정말 칠십 대 맞으세요? 오십 대처럼 보여요. 여러분, 저도 여러분과 똑같은 고민이 있었어요. 매일 아침 거울을 보면서 언제 이렇게 주름이 생겼지 하고 한숨 쉬었죠. 우리 세대는 평생 고생만 하다 보니 피부 관리는 사치라고 생각했잖아요. 피부과라고 하면 그저 점이나 사마귀 같은 병만 치료하는 곳으로 알았고요. 요즘 젊은 사람들은 피부 관리를 자주 받아서 나이보다 훨씬 어려 보인다는 칭찬을 듣죠. 우리 나이에도 그런 칭찬 듣고 싶으시죠? 하지만 피부 관리실은 익숙하지도 않고 비용도 너무 비싸잖아요. 제가 삼십칠 년 동안 피부과 의사로 일하면서 깨달은 놀라운 사실. 그 비싼 레이저나 주사 시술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이 있어요. 바로 제가 오늘 처음으로 공개하는 황금 비율 꿀팩입니다. 이건 우리 병원에서 관리 후에 특별히 해드리는 비법이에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입소문을 내서 찾아오시는 거랍니다. 특히 강남에 사시는 윤정숙 어머님 육십오 세는 일 년에 화장품에 오백만 원 넘게 쓰셨는데 지금은 이 꿀팩 하나로 관리하시면서 평생 써본 화장품 중 이게 최고라고 말씀하셨어요. 대형 병원들이나 화장품 회사들은 절대 알려주지 않아요. 이렇게 저렴한 방법으로 피부가 좋아지면 비싼 잽 시술을 팔 수 없으니까요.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은 꼭 끝까지 보셔야 해요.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제 비결은 단 하나입니다. 바로 천연꿀이에요. 비싼 화장품도 요즘 젊은이들이 하는 고가 시술도 아닙니다. 단지 천연꿀을 매일 오 분 정성 들여 관리했을 뿐이에요. 그것도 티비 드라마 한 편 보시는 시간에 십분의 일만 투자하면 됩니다. 아니, 그냥 꿀이라고요? 하고 실망하셨다면 절대 지금 영상을 끄지 마세요. 이건 단순한 꿀이 아니라 제 할머니부터 어머니, 그리고 저에게 전해진 특별한 황금 비율 꿀팩 레시피입니다. 이 비율을 정확히 지켜야만 효과가 있답니다. 지금까지는 그저 시작일 뿐, 진짜 비밀은 앞으로 공개됩니다. 제가 수천 번 실험하고 수백 명 환자분들께 직접 적용해서 얻은 효과가 보장된 방법이에요. 바로 이 비법의 핵심이 꿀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정말 주의하셔야 할 점이 있어요. 아무 꿀이나 쓰면 절대 안 됩니다. 마트에서 파는 값싼 가공꿀, 중국산 꿀 같은 것이 아니라 국산 천연 벌꿀을 사용해야 합니다. 특히 제가 권해드리는 것은 아카시아 꿀 또는 야생화 꿀처럼 자연 그대로의 꿀입니다. 한국 토종꿀이라면 더할 나위 없지만 가격이 비싸니 아카시아 꿀로도 충분합니다. 당뇨가 있으신 분들도 걱정 마세요. 바르는 꿀은 혈당에 전혀 영향을 주지 않아요. 오히려 피부 면역력을 높여줍니다. 제가 진료했던 육십팔 세 이명숙 어머니 사례를 들려드리겠습니다. 삼 년 전 이명숙 어머님은 깊은 주름과 극심한 건조함으로 고생하고 계셨습니다. 거울을 볼 때마다 난다고 하셨지요. 심지어 손주들이 할머니 얼굴이 무섭다고 할 때마다 마음이 아프셨다고 합니다. 그때 제가 꿀 관리법을 알려드렸습니다. 처음엔 꿀 발라 안 늙을 것 같으면 얼굴에 주름 있는 사람이 왜 있겠어 하며 반신반의하셨지만 놀라운 변화가 시작됐습니다. 한 달 후 재방문하셨을 때 피부가 몰라보게 탄탄하고 윤기 있게 바뀌었습니다. 이명숙 어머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이젠 거울 볼 때마다 웃게 됩니다. 옛날 젊었을 때 우리 신랑이 첫눈에 반했다던 그 피부를 다시 찾은 것 같아요. 여기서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십니다. 선생님, 꿀이 피부에 그렇게 좋은 이유가 뭔가요? 사실 꿀은 단순한 보습제가 아닙니다. 꿀 속에는 피부 탄력을 높여주는 천연 항산화 성분이 가득 들어있어요. 제가 의대 시절 배운 내용인데요. 꿀의 풍부한 폴리페놀과 비타민 비군은 피부 세포를 보호하고 손상된 피부를 복원하는 데 탁월합니다. 최근 도쿄대 연구팀이 밝혀낸 내용에 따르면 꿀의 효소 성분이 우리 피부의 콜라겐 생성을 촉진한다고 해요. 이게 주름과 처짐의 가장 큰 원인이랍니다. 콜라겐이 뭐냐고요? 쉽게 말하면 피부를 튼튼하고 탄력 있게 만들어주는 단백질이에요. 우리 손주들 귀여워서 뺨을 부벼주면 뺨이 탱탱하시죠. 그 탱탱함이 바로 콜라겐입니다. 젊을 때는 콜라겐이 많아서 피부가 탱탱했는데 나이가 들면 이게 줄어들어요. 매년 일 퍼센트씩 줄어든다고 하니 칠십 대면 거의 절반도 안 남은 거예요. 꿀이 이 콜라겐을 다시 만들게 도와준다니 정말 천연 보물이죠. 제 환자 중 칠십일 세 장영순 어머님은 이십 년간 화장품 가게를 운영하셨는데 정말 놀라운 고백을 들려주셨어요. 내가 평생 화장품을 팔았지만 진짜 효과 있는 건 김 선생님의 꿀 비법이었어요.
이제는 우리 단골 손님들에게도 비싼 크림 대신 천연꿀을 추천해요. 쉽게 말씀드리면 꿀은 우리 피부의 자연 치유력을 선물해주는 천연약입니다. 제가 오랫동안 이 원리를 연구해왔고 지금도 병원에 방문하시는 많은 환자분들에게 직접 적용해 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깨달았습니다. 비싼 화장품보다 정직한 꿀 한 스푼이 훨씬 강력하다는 것을요. 특히 지금처럼 미세먼지가 심한 시기에 꿀이 피부의 보호막을 형성해 환경오염으로부터 지켜줍니다. 우리 젊은 시절엔 없던 걱정거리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꿀 관리법에 대해 알아볼까요? 많은 분들이 선생님, 꿀만 바르면 되나요? 라고 물으십니다. 답은 네, 그러나 방법을 잘 지켜야 합니다. 아무렇게나 꿀을 바르면 오히려 모공을 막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에서는 꿀을 가장 효과적으로 바르는 황금 비율 꿀팩 레시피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비법은 제가 병원에서 환자를 치료하면서 환자 관리일지와 의학적인 내용을 검토하여 만들어 무려 삼천오백 명 이상의 노년층 환자들에게 효과가 검증된 방법입니다. 티비에 나오는 연예인분들 중에도 저희 레시피를 집에서도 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러나 인터뷰를 할 때는 그저 세수를 열심히 하고 수분 관리를 열심히 한다고만 하시더라고요. 모두 이 황금의 꿀 레시피를 병원에서 경험하시고 열심히 관리하고 계신답니다. 앞서 말씀드렸듯이 꿀은 아무거나 쓰시면 안 돼요. 제가 권해드리는 꿀의 종류를 다시 한번 확실히 말씀드릴게요. 첫째, 국산 천연 벌꿀이어야 합니다. 마트에서 파는 값싼 가공꿀이나 중국산 꿀은 효과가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어요. 둘째, 가능하면 아카시아 꿀이나 야생화 꿀처럼 자연 그대로의 꿀이 좋습니다. 한국 토종꿀이라면 더할 나위 없겠지만 가격이 비싸니 아카시아 꿀로도 충분합니다. 김 선생님, 전 천연꿀 알레르기가 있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한 대체법도 있습니다. 천연꿀 대신 프로폴리스 원액 커피 스푼으로 반 숟가락 사용하셔도 됩니다. 약국에서 쉽게 구하실 수 있어요. 제 환자 중 육십구 세 박금순 어머님은 꿀 알레르기가 있으셔서 프로폴리스로 대체했는데 한 달 만에 얼굴 피부가 놀랍게 개선되었어요. 성남에 사시는 윤경숙 어머님 육십칠 세는 수년간 볼에 있는 기미로 고생하셨어요. 다른 피부과에서 레이저 시술을 여러 번 받았지만 효과가 별로 없으셨다고 합니다. 그런데 저희 병원에서 레이저 시술 후에 꿀팩 방법을 알려드렸는데 이 개월 동안 꾸준히 하시고 그 다음 방문하셨을 때는 기미가 많이 옅어지셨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황금 꿀 레시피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세한 레시피는 고정 댓글에도 써둘 테니 댓글에 좋은 글 하나 써주시고 레시피도 참고해주세요. 이 황금 비율 꿀팩 레시피를 공개하겠습니다. 꿀팩 황금 비율 재료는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국산 천연 꿀 한 큰술이 필요해요. 어린 시절 시골에서 할머니가 챙겨주시던 그 꿀처럼 순수한 것이 좋습니다. 둘째, 무가당 요거트 한 큰술을 넣어주세요. 유산균이 피부 장벽을 강화해줍니다. 우리 젊었을 때는 없던 프로바이오틱스 효과죠. 셋째, 올리브 오일 다섯 방울을 떨어뜨려 주세요. 한약에 꿀을 타서 먹던 것처럼 꿀에 올리브 오일을 몇 방울 더하면 효과가 배가 됩니다. 이 세 가지를 깨끗한 그릇에 넣고 나무젓가락으로 잘 섞어주세요. 금속 숟가락은 꿀의 효능을 떨어뜨릴 수 있으니 피하는 게 좋아요. 특히 요거트는 무가당 플레인 요거트를 사용해야 해요. 설탕이 들어간 요거트는 피부에 오히려 자극이 될 수 있거든요. 이렇게 만든 꿀팩을 깨끗하게 세안한 얼굴에 부드럽게 펴 바릅니다. 깨끗하게 세안한다는 것이 정말 중요해요. 저희 어머니 세대는 비누로 세수하셨지만 지금은 약산성 세안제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눈가와 입가는 살살 두드리듯 얹어주세요. 얼굴을 세게 문지르는 것은 절대 안 돼요. 피부가 얇은 부위는 절대 세게 문지르지 마시고 마치 갓난 아기의 볼을 쓰다듬듯이 부드럽게 해주세요. 그리고 정말 중요한 포인트. 시간은 십 분을 넘기지 마세요. 시골에 사시는 저희 지인은 올해 팔십오 세신데요. 더 오래 두면 더 좋을 것 같아서 삼십 분씩 두셨다가 피부가 더 건조해져서 오히려 역효과를 보셨어요. 꿀은 시간이 지나면 피부가 오히려 건조해질 수 있으니 십 분을 넘기지 않는 게 좋아요. 십 분이 지나면 미지근한 물로 부드럽게 헹구세요. 그 후에는 수건으로 톡톡 두드리듯 물기를 제거하고 가볍게 보습제를 발라 마무리합니다. 이 꿀팩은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가 가장 좋아요. 월수금 또는 화목토처럼 격일로 하시면 됩니다. 너무 자주 하면 오히려 피부가 예민해질 수 있으니 과유불급 꼭 기억하세요. 옛 어른들의 말씀처럼 약도 많이 먹으면 독이 되는 법이니까요. 이 꿀팩 레시피를 꾸준히 실천하신다면 삼 개월 후에는 거울 속에서 한층 젊어진 피부를 만나실 수 있을 거예요. 저희 병원 환자 중 최정희 어머님, 올해 육십구 세신데요.
이 방법으로 피부 관리를 시작하신 지 삼 개월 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요즘 마트 가면 직원들이 어르신이 아니라 아주머니라고 부르더라고요. 라며 행복해 하셨죠. 다시 한번 정리해드리자면 국산 천연꿀 한 큰술, 무가당 요거트 한 큰술, 올리브 오일 다섯 방울, 십 분만 부드럽게 관리하고 주 이에서 삼 회 실천하는 거예요. 이제 꿀 피부로 가는 문이 열렸습니다. 하지만 아직 끝이 아니에요. 이제 꿀 관리법을 더욱 효과적으로 만드는 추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지금까지 알려드린 황금 비율 팩만 꾸준히 해도 피부는 놀랍게 달라지지만 여기에 아주 간단한 추가 방법을 더하신다면 효과는 두 배 이상 커진답니다. 이 특별한 비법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 이제 영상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만 아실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비법을 알려드릴게요. 제가 병원 단골 환자분들께만 따로 알려드렸던 꿀 관리 효과를 극대화하는 삼 분 루틴을 오늘 특별히 공개해요. 특히 이 방법은 우리 세대가 젊었을 때 경험하지 못했던 최신 의학 지식을 접목한 거예요. 지금 한창 유행하는 한방 스킨케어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자신합니다. 꿀 플러스 루틴 일 단계는 따뜻한 수건 찜질이에요. 꿀팩을 하기 전에 깨끗한 수건을 전자레인지에 일 분 안쪽으로 뜨겁지 않게 데워서 얼굴에 가볍게 얹어주세요. 살짝 따뜻해진 정도가 가장 좋아요. 마치 겨울에 어머니가 해주시던 따뜻한 손수건 같은 느낌으로요. 이 분 정도만 부드럽게 찜질하면 피부 온도가 올라가면서 모공이 부드럽게 열려요. 이렇게 하면 육십 년대에 화장품 가게에서 했던 고급 스팀 관리와 같은 효과를 집에서 무료로 누릴 수 있어요. 이때 꿀 성분이 피부에 훨씬 깊숙이 스며든답니다. 제가 진료했던 김옥순 할머니, 올해 팔십이 세신데요. 손자가 미국에서 사온 십만 원짜리 화장품, 어르신들이 모두 아시는 갈색병 크림을 쓰고 계셨어요. 하지만 이 찜질 방법을 알려드리고 꿀팩을 함께 사용하시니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어요. 비싼 크림 효과가 두 배로 좋아졌다고 기뻐하셨죠. 꿀 플러스 루틴 이 단계는 꿀팩 바른 후 손바닥 온열 마사지예요. 꿀팩을 바른 상태에서 따뜻한 손바닥으로 얼굴을 살살 덮어주듯 눌러주세요. 손바닥을 따뜻하게 하는 방법은 간단해요. 양손을 비벼서 마찰열을 내면 돼요. 우리가 어릴 적 겨울에 손 비벼 따뜻하게 했던 그 방법 말이에요. 이렇게 하면 혈액순환이 촉진되면서 꿀의 유효 성분이 피부 속 깊이 침투해요. 요즘 병원에서 이십만 원씩 받는 비싼 시술의 원리와 비슷해요. 그런데 이건 무료잖아요.
이렇게 딱 삼 분만 추가하면 꿀팩의 효과가 두 배 아니 세 배까지 올라가요. 특히 우리 세대가 가장 고민하는 깊은 주름, 거칠어진 피부결, 칙칙한 안색, 처진 턱선, 이런 문제들의 효과가 훨씬 빠르게 나타나요. 실제로 성남시에 사시는 박영자 어머님, 올해 육십칠 세신데요. 꿀 플러스 루틴을 실천하신 지 이 주 만에 정말 믿기지 않는 일이 일어났어요. 오랫동안 왕래가 없던 언니가 방문했을 때 너 요즘 화장품 좋은 거 쓰니? 라고 물으셨다고 합니다. 충남 논산에 사시는 이명희 어머님, 올해 칠십 세신데요. 꿀 플러스 루틴을 한 달 실천하신 후 노인정에 가셨더니 친구분들이 얼굴이 환하게 피었다며 비결을 물어보셨대요. 제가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나이 때문이 아니에요. 피부는 관리하는 만큼 되돌아온답니다. 꾸준히 그리고 바르게 실천만 해주세요. 피부과 교수로 있던 제 은사님께서 항상 하시던 말씀이 있어요. 피부는 매일 관리하는 사람의 말을 가장 잘 듣는다. 정말 맞는 말씀이에요. 꾸준히 하시는 것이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많은 분들이 물으시는 게 어떤 보습제를 써야 하나요? 라는 질문이에요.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꿀팩 후에는 어떤 보습제든 효과가 좋아요. 비싼 것보다는 끈적이지 않고 산뜻한 느낌의 가볍고 순한 제품이 좋아요. 무향의 보습제가 좋고요. 화장품 가게에서 파는 오천 원짜리 보습제로도 충분합니다. 여러분, 이제 꿀 피부 관리법의 모든 비밀을 알게 되셨어요. 여기까지 영상을 시청해 주신 여러분, 이미 평범한 노인이 아닌 피부 관리의 달인이 되셨어요. 앞서 말씀드렸던 모든 어르신들의 공통점은 모두 제가 알려드린 방법을 정확히 따르고 꾸준히 실천하셨어요. 피부 관리는 한두 번 해서 효과를 보는 게 아니에요. 약도 한 번 먹고 병이 낫나요? 그렇지 않죠. 꾸준히 복용해야 효과가 있는 것처럼 피부 관리도 마찬가지예요. 제가 의대생 시절에 배운 중요한 원칙이 하나 있어요. 피부는 가장 정직한 기관이다. 정말 그래요. 우리가 무엇을 먹고 어떻게 생활하고 어떤 관리를 하는지 피부는 모두 보여줘요. 거짓말을 못해요. 그래서 꾸준한 관리가 중요해요. 제 환자 중 쌍둥이 자매분이 계셨는데요. 한 분은 제 꿀 관리법을 꾸준히 하셨고 다른 한 분은 안 하셨어요. 일 년 후에 만났을 때 그 차이가 정말 놀라웠어요. 꿀 관리를 한 분은 훨씬 젊어 보였고 피부 탄력도 좋았죠. 똑같은 유전자를 가졌는데도 말이에요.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부터 당장 도전해 보신다면 댓글창에 오늘부터 시작합니다. 한 줄 써보세요. 우리 뇌는 무의식적으로 생각한 거, 그것보다는 손으로 쓴 것에 대해 행동하려고 한다고 합니다. 댓글을 쓰시는 것만으로 벌써 반은 시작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꿀 관리 효과를 더 오래 유지하는 비밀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실내 습도 관리예요. 우리 나이가 되면 피부가 정말 건조해지잖아요. 특히 겨울철 난방 때문에 실내 공기가 더 건조해지면 아무리 좋은 관리를 해도 피부 속 수분이 빠져나가요. 방 안에 젖은 수건을 널어두거나 화분에 물을 자주 주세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습도가 올라가요. 가습기가 있으시면 더 좋고요. 가습기가 없으시다면 그냥 작은 대접에 물을 담아두는 거예요. 습도도 올라가고 피부도 덜 건조해진대요. 두 번째는 수면 자세예요. 우리가 잠을 자는 동안 중력에 의해 피부가 한쪽으로 쏠리면 주름이 생겨요. 베개 높이가 너무 높으면 목주름이 더 생기고 옆으로 자면 볼에 주름이 생겨요. 가능하면 반드시 누워서 자는 게 가장 좋아요. 베개는 낮은 걸로요. 세 번째는 식이요법이에요. 아무리 좋은 꿀팩을 해도 매일 짜고 매운 음식만 드시면 피부는 망가져요. 특히 설탕이 많은 음식은 피부 콜라겐을 파괴해서 주름을 만들어요. 그리고 물을 많이 드세요. 우리 나이 되면 목마름을 잘 못 느껴서 물을 적게 마시게 돼요. 그래서 일부러라도 물을 자주 마셔야 해요. 특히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따뜻한 물 한 잔 마시는 습관을 들이면 피부에 정말 좋아요. 마지막으로 웃음이 가장 좋은 피부 관리법이에요. 화를 내거나 스트레스 받으면 얼굴에 있는 쉰여덟 개의 근육이 굳어져요. 그러면 주름이 더 깊어지고 혈액순환도 안 돼요. 하루에 세 번은 크게 웃으세요. 웃을 일이 없으면 일부러라도 거울 보고 웃어보세요. 신기하게도 억지로 웃어도 뇌는 속아서 행복 호르몬이 나와요. 오늘 알려드린 모든 방법이 여러분 삶에 작은 행복을 더해드리길 바라요. 나이는 숫자에 불과해요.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십 년, 이십 년도 젊어 보일 수 있어요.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자신감이에요. 피부가 좋아지면 자신감도 생기고 자신감이 생기면 삶이 더 행복해져요. 다음 영상에서는 노화로 인한 목주름을 없애는 특별한 마사지법을 알려드릴게요. 이것도 병원에서 절대 알려주지 않는 비법이니 꼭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오늘 알려드린 꿀 피부 관리법 혼자만 알고 계시지 마시고 주변의 친구분들, 자녀분들, 손주들에게도 알려주세요. 좋은 정보는 나눌수록 더 가치 있어지니까요.
칠십이 세 피부과 전문의가 평생 모은 지식을 담은 다음 비법들도 앞으로 올라올 예정이니 꼭 알림 설정까지 해두세요. 구독자분들께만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의 건강하고 아름다운 노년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